잠깐만. 다시.
안 눌렀어. 녹화 안 눌렀어.
오방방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어쩌면 고기를 이렇게 예쁘게 잘 구우고.
손 씻을 때가 있을지 모르겠다.
어, 다행히 내 거 입에 간신히 걸렸다. 아, 빼기는 쉽고.
점점 많이 늘어났다고. 한 몇 마리나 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인가?
네.
하나, 둘, 셋.
가짜요.
저쪽에서 전기에서 싱크대에 써있죠?
그 싱크대 한번 눌러봐요. 싱크대.
싱크대요?
네.
어디요?
요거, 요거, 요거.
오.
네, 위로 올려요. 그 다음에 저기서, 예, 이제 물 나와요.
아, 그럼 저기서 물이 정수에서 나오는구나. 싱크대 그만!
<laughs> 닦다가 말았, 닦다가 말았네.
<laughs> 안돼, 안돼. <laughs> 그만, 그만. <laughs> 안돼, 안돼.
예.
좋다.
예.
오.
너무 좋아. 아껴야지, 아껴야지.
이게 다 그 전력이 이쪽에 다 있구나.
여기 전기가 지금, 어, 사백칠십 암페어. 그러니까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요거 한번 들어보세요.
아, 여기요?
예, 찍 해갖고 보면 전기가,
오. 아, 저게 배터리예요?
예, 배터리가 두 개나 달려 있어요. 배터리 두 개, 인버터라는 게 이제 저 이백이십 볼트 사용할 수 있는 거.
어. 아, 그러면 이거 충전은 어떻게 하세요?
그래서 충전은 이제 저희 차를 갖다 시동을 걸잖아요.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거예요?
예, 자동으로 이제 충전이 되는 거죠.
아, 차량 배터리로.
예. 그리고 저기 배터리가 방전되면 여기 스위치 하나만 누르면은 이제, 예, 예, 저쪽으로 이제 전기가 가서 시동이 걸리는 거죠.
네. 전환이 되는 예비 전력으로.
아, 요게 티비가 지금, 어, 요번에 장착을 했는데, 어, 술도 못 마시고 뭐 여기 장고항에선 또 낚시도 못하게 하네요. 저 외부에 좀 멀리 나가서 낚시를 하라 그래서, 어, 심심하고 해서 그냥 이렇게, 어, 티비를 달고 이렇게 보는데, 이거는 이제 유에스비 다운 받아 가지고 영화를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스마트폰으로, 어, 연동되어서 또 여러 가지 티비 방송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많이 볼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좋습니다. 이제는 제 차도 거의 풀옵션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네요. 앞으로 어닝도 장착해볼까 하는데 이왕이면 전자동 어닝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삼 미터짜리 같은데요.
비용은 모두 합해서 백삼십오만 원이라 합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돈을 좀 모아봐야 되겠습니다.